화려한 금빛 소리, 젊음의 소리로 세종을 물들이다. 안녕하세요. 브라스밥 대표 심한입니다. 네, 저희 브라스밥은 모두 충남대학교 졸업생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충남대학교 재학 시절에 실내악 수업이라는 수업이 있었어요. 이제 거기서 선배와 후배들 간의 친한 사람들끼리 같이 재밌게 음악 해보자, 놀면서 음악 해보자 라는 취지로 맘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든 팀이 브라스밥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한 죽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언홀스라는 곡이 굉장히 저희에겐 학구적인 곡이라 생각하여서 저희끼리 시간을 내서 밤새 연습하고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기에 시간을 충분히 내서 관객들께 들려드렸는데요. 관객분들은 오히려 그런 음악이 있었는지도 몰랐지만 들어서 너무 좋다, 금관악기의 매력을 많이 보여준 것 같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번 세종청년음악제 때 다시 한번 새롭게 변신한 아이언홀스를 선보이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브라스밥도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팀이 될 것이고 이번 세종청년음악제 때 많은 관객분들에게 멋진 모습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